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칠월 이십삼일 금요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주가 다 지나가는 상황이었네요. 주초에는 미국 시장이 하락 쪽이었는데 주 후반 들어오면서 미국 시장이 상승, 중반 지나면서 상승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상승하면서 미국은 이제 삼 일 연속 상승세 마감을 했죠. 물론 오늘은 뭐 상승세가 그렇게 크지 않은 어, 상황이었습니다. 어, 미국 시장에서 관심을 가졌던 건 네 가지 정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코로나 확진자 수죠. 어, 확진자가 델타 변이로 인해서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이 주 전보다 약 이 점 칠 배가 늘어서 일일 확진자 수가 사십사만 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신을 맞은 게 별 효과가 없다 <clears throat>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확진자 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증가를 했습니다. 오만 천 명 정도. 그래서 사십일만 구천 명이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가 오십삼만 명, 삼십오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보다도 약 육만 구천 명 정도가 증가가 된 상태죠. 어, 신규 실업 청구 건수는 고용과도 관련이 되었습니다. 고용이 그만큼 안 됐다, 부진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해석이 될 수 있죠. 고용의 부진은 또 연준이 테이퍼링을 늦출 수 있는 뭐 근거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연준 입장으로서는 또 이걸 가지고 고용이 아직 다 되지 않았으니 테이퍼링도 늦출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겠죠. 두 번째로는 경기선행지수가 나왔는데요. 전월보다 영 점 칠 퍼센트가 오른 백십오가 나왔답니다. 근데 전월 상승률보다 일 점 이 퍼센트가 좀 둔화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더 좋아졌지만 추세적으로 약간 둔화됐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이씨비 통화정책이 있었습니다. 요게 동결을 했죠, 금리를. 네, 완화 기조를 유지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 얘기가 뭐냐면 인플레이션 목표치가 이 퍼센트인데 전 세계는 다 목표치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인데 달성되기 전까지는 유지하거나 돌파돼도 용인을 하겠다. 이유는 델타 변이가 확산되면서 경제가 회복세가 늦어지고 있다. 뭐 이게 주된 이유죠. 그래서 이 미국 시장이 오른 것은 어쩌면 이씨비 영향력이 컸던 하루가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지만 기술적으로는 나스닥이나 다우나 아마 그대로 갇혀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보기 전에 보시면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또 빠졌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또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필반도 잠깐 차트를 좀 볼까요? 네, 필반 먼저 보겠습니다. 근데 필반도 보시면 차트는 똑같아요. 예, 고점에서의 움직임, 그쵸? 그대로의 모습. 주봉입니다. 주봉. 그 다음에 다우 차트를 보시면 다우도 역시 똑같죠. 그러니까 어, 하락했다 올라왔지만 아래꼬리가 생겼고 차트가 변화가 있냐? 그럼 변화는 없는 것이 현재 일, 이, 삼의 그 안에 갇혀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락했다 올라왔지만 뭐 전주의 고점이나 추세서나 추세나 이렇게 돌파되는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기술적으로는 큰 변화를 가져오지 않은 것이 현재 미국 시장의 모습이다 라고 봐야겠죠. 일단 미국 시장이 오늘 새벽에 끝난 시장보다는 금요일 저녁, 그러니까 오늘 밤에 다시 새로 시작한 금요일이 어떻게 끝나는지 봐야겠죠. 어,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악재를 악재로 받아들이지 않고요. 호재를 호재로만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기업의 실적으로 뭐 끌어올렸다는데 사실 기업 실적이 좋았는데 그 기업들은 또 실적이 안 올라, 주가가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말 갖다 붙이기 나름인 상황인데요. 제가 볼 때는 기술적으로는 큰 문제가 아, 뭐 변화가 들어왔거나 하는 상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걸 백 퍼센트 믿기는 어렵죠. 또 오늘도 보시면 뭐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없는데 유일하게 좀 찾다 보면 이씨비 통화정책이 또 완화적 기조가 미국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 정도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의 어제부터 오늘까지 상승은 사실 재료를 그냥 갖다 붙인 거다 정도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보는 현재 관점이고요. 물론 이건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을 계속 보다 보면 그때그때 주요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슈가 별로 없었다는 거죠. 아까도 실적이 나왔는데 실질적인 기업은 또 주가가 안 오르는 모습, 그렇죠? 또 오늘은 뭐 삼 일 연속 상승세 마감 이런 건 뚜렷한 얘기는 없는데 내용을 쭉 보면은 아, 신규 실업 청구 건수가 좀 늘어나서 뭐 고용 때문에 테이퍼링 뭐 이런 얘기, 아니면 이씨비 이렇게밖에 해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근래 삼성은 조금 아이러니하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델타 변이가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는 조금 더 두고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사실 미국에서는요, 진짜 이슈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요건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이슈가 없었다라고 했는데, 이제 요거는 뭐냐면 주가 상승에 대한 부분. 근데 미국에서는 두 가지 이슈가 지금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구겐하임 인베스트먼트라는 음, 곳이 있어요. 어, 스켓, 스콧 마이너드 씨아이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월까지 십오 퍼센트 정도의 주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이유는 테이퍼링과 델타 변이가 문제가 된다. 근데 여기서 이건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시장에 반영 안 했어요. 테이퍼링은 분명히 잭슨 미팅 전후로 아마 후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정책 변화가 거기서 항상 일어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테이퍼링 오면은 유동성이 회수되니까 이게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델타 변이 지금 시장에 반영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좀 되는 듯 하면 멈추고 되는 듯 하면 멈추고 있는 거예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이슈가 만약에 적용된다면 어, 스콧 마이너드의 발언이 틀린 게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미국 부채한도 증액 얘기가 나옵니다. 증액이 없으면 시월, 십일월에 디폴트가 없을 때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부채 한도가 지금 얼마냐면 재정 한도가 이십팔조 오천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또 삼경 이천칠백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또 증액을 해야 됩니다. 그 왜 그러냐면 정부가 국채 발행에 돈을 빌려 쓰잖아요. 그럼 이자를 줘야 되잖아요. 그 이자를 줄 만큼 현금이 고갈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도 원체 큰 경제규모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어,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이건 호재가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주가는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아, 호재를 가린, 예, 악재를 가린 호재의 시장의 모습. 근데 호재도 별거 없는 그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환율입니다. 환율. 환율에 대한 얘기인데 역외 환율이 천백오십 원 회복 마감했어요. 어저께 천백사십구 원 구십 전에 끝났거든요. 오십 원 회복 못하고 끝났는데 일단 역외 환율은 회복을 하고 끝났어요. 그래서 환율이 다시 올라오는 모습인데 이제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거는 환율이 주봉상으로 이 고점 천백오십일 원이잖아요. 어저께 천백오십사 원이었어요. 그래서 천백오십 원 고, 장중 고점을 돌파하고 끝나는지, 야간에 장중은 천백오십오 원이었어요. 그래서 장중 고점을 돌파 시도하고 끝날 건지 요거가 관전 포인트죠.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원달러가 작년 삼월 같이 된다면 요 상단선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눌려야 되기 때문에 상단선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 전주의 고점과 이번 주의 고점 돌파하는 양봉으로 끝나는 게 최고 좋죠. 그래서 그 모습이 오늘 나오는지, 오늘 금요일이니까 그거 한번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는 요 근래 역외 환율보다 본 환율이, 본장 환율이 더 셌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장 환율이 어떤 식으로 끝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왜냐? 또 하나는 뭐냐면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녹색 선이 파란색 선을 교차하라고 있잖아요. 이 골드크로스 날라고 하고 있잖아요. 이게 오 주선이고 육십 주선이에요. 그러니까 오 주선이 오 일째 되는 저점 하나 빠지게 돼 다음 주 자동으로 돌파가 되지만 조금 더 올려놓으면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어저께 외국인 선물 대량 매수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믿어야 하냐라는 부분이죠.
대단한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요 사 일 동안 매도한 거를요, 다 거의 다 거, 하루 만에 걷어들였습니다. 이걸 보면은 와, 이건 뭐지 싶은 거였습니다. 추세 반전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있고 아닌가? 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누계로는 또 육 조가 깨졌습니다. 육 조가. 누계로는 어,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본다고 했죠. 네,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누계가 오조 이천억, 칠조 이천억에서 오조 이천억으로 하루 만에 지금 온 상황이 됐는데요. 이, 이게 진짜라 그러면 오늘도 매수가 있겠죠. 만약에 어저께 제가 마감 시황에서 말씀드리기는 외국인도 모르는 것 같다, 시장을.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볼 때 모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렇게 사 일 동안 열심히 눌러놓고 하루 만에 샀어요. 예, 아마도 뭐 미국 시장 상승해서 쫄았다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외국인도 시장을 정말 모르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선물 수급 꼭 확인을 하는 시점이 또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